안녕하세요. 김상연입니다. 자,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취업에 관해서, 정확하게는 취업 준비에 관해 가지고 제가 교육을 배우실 건데요. 오늘은 기업체가 취업 스펙만으로 사람을 뽑을 수 없는 것을 결혼에 비해 가지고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 이야기를 듣고 이해가 가시면은 다음에 동료들이나 아니면 후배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해 주십시오. 아마 그러면 누구나 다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의 핵심은 어떠한 기업체도 대학생들이 말하는 취업 스펙, 학점이나 토익 점수, 공모전 수상 경력 이런 것만으로는 지원자에게 면접 기회조차도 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애석하게도 이게 현실입니다. 여담으로 취업 스펙이라는 단어는 학생들이 만든 거지 기업체 사람이 만든 게 아닙니다. 기업체 사람들은 잘 몰라요. 인사 담당자가 아니고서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취업 스펙만으로는 어떠한 기업체도 여러분한테 면접 기회를 줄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근데 많은 학생들이 이런 이야기를 해주면은 안 믿으려고 그러죠. 그래서 제가 손쉬운 방법으로 결혼에 비유해가지고 설명을 드릴 겁니다. 결혼에 비유하자면은 거의 뭐 결혼에 골인한 걸 채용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만약에 집에 누나가 있어가지고 누나가 결혼하겠다고 매형될 사람을 데리고 왔습니다. 매형이 원하는 것은 결혼이죠. 즉 입사가 목적입니다. 그럼 당연히 여러 가지 질문을 오고 가겠죠. 장인 장모가 되실 분께서. 그래서 물어보겠죠. 자네 왜 그 많은 딸 중에 우리 딸하고 결혼하려고 그러나? 이 말은 회사가 수많은 동종업종 중에서 왜 우리 회사에 지원하려고 하냐? 예를 들어 볼까요? 백화점에 지원하면은 기업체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백화점이 랭킹 3위인데 이 녀석도 우리 백화점에서 한 1년? 한 6개월 다니다가 2등, 3등에서 도망갈 거 아니야? 그래서 지원 동기란에 꼭 적으라고 하죠. 그런데 학생들은 거기다가 지원 동기 칸에다가 아, 근무 조건이 좋다고 선배가 이야기했어요. 연봉이 세다고 했어요. 집이 근처라서요. 그런 이야기를 적습니다. 그러면 핀트가 전혀 안 맞으니까 떨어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예비 사위한테 장인께서 우리 딸하고 왜 결혼하려고 그러나? 아, 실은 집이 근처입니다. 명절 때 왔다 갔다 하기 편할 것 같아서. 어떤 장인 장모가 딸을 주겠습니까? 기업도 똑같습니다. 출퇴근하기 편하기 위해서 이 회사를 지원했다? 분명히 안 뽑죠. 그럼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뭐 보통 뭐 옆에 있는 부모들이 한마디 거들죠. 아, 우리 딸이 정말 까탈스러운데 어떻게 평생을 데리고 살 생각을 했냐고. 그 말은 기업체 인사 담당자가 질문할 때 이렇게 하죠. 아, 우리 회사가 생각보다 상당히 타이트합니다. 야근도 많이 하고요. 어떨 때는 주말에 나와서 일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명절 때 집에 못 갈 때도 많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일할 수 있습니까? 견딜 수 있을까요? 그런데 거기 대놓고 입사하면 종신계약서 써야 됩니까? 야근이 그렇게 많아요? 저 그건 좀 싫은데. 일단 그러면 한 몇 개월 다녀보고 나서 결정하면 안 될까요? 똑같습니다. 아, 우리 딸이 까탈스러운데 어떻게 평생을 데리고 살 생각을 다 했냐고. 근데 거기 대놓고 아, 예, 저 결혼하면 한 2년 뒤에 혼인신고할 겁니다. 뭐 처음에 결혼하자마자 바로 신고 못합니다. 살아봐야 알죠, 제가. 어떻게 합니까? 어떠한 부모도 그렇게 답하는 예비 신랑한테, 사위한테 딸을 못 줄 겁니다. 그리고 또 물어보겠죠. 뭐 처제가 있으면은 처제가 아, 우리 언니가 뭐가 좋아서 그렇게 결혼하려고 했어요? 근데 거기에 대놓고 보니까 집이 좀 럭셔리하더라고. 딸 둘이밖에 없지. 뭐 물려받은 재산이 좀 많을 것 같아가지고 그것도 생각하니까 괜찮겠더라고. 그래서 결혼하기로 결정했어. <laughs> 어느 부모가 재산 보고 덤벼드는 남자한테, 사위한테 자기 딸 주겠습니까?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회사를 지원할 때 그 회사가 갖고 있는 비전이나 여러 가지 복합적인 내용을 보는 게 아니라 외적인 조건만 보죠. 연봉, 근무 조건, 칼퇴근하는지, 그 다음에 주 5일제 근무하는지 조건만 보고 지원하죠. 내 실상은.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이력서에 다 눈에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또 장인 되는 사람이 또 물어보겠죠. 아, 우리 딸을 데리고 어떻게 살 건가 앞으로. 그런데 거기 대놓고 뭐 대충 살 겁니다. 뭐 살아보면 사라지겠죠. 뭐 돈 벌어지니까요. 그렇게 두리뭉실하게 명확하지 않은 목표를 갖고 있는 사람한테 자기 딸을 주기는 참 겁날 겁니다. 회사도 분명히 지원자한테 물어봅니다. 너 구체적인 포부나 목표가 있어? 5년 뒤, 10년 뒤 목표를 적어내봐. 그런데 거기에다가 두리뭉실하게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뽑아주십시오. 분골쇄신하겠습니다. 믿음이 안 가죠. 부모가 딸에 대해서 어떻게 평생을 살 거냐 질문했을 때, 아, 지금 따님이 얼마 벌고 제가 얼마 벌고 서로 저금한 게 얼마고 서로 각자 저금한 거에서 몇 퍼센트씩을 저금하다 보면은 한 3년 뒤에는 전세를 탈출해가지고 집을 하나 살 수 있을 것 같고 10년 뒤에는 자그마한 상가라도 하나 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라고 구체적인 플랜을 이야기해주면 믿음이 가는 거죠. 그렇다고 어느 부모가 그대로 지키지 않았다고 5년 뒤에 헤어지라고 하는 부모 없습니다. 원하는 거는 그런 구체적인 포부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자기 딸하고 결혼하기를 바라는 거죠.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사가 나아가려는 비전, 회사가 돈을 벌려는 아이템과 맥을 같이 하는 목표나 꿈을 갖고 있는 친구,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입사해서 3년 뒤, 5년 뒤 구체적으로 무엇을 할 건지, 그걸 위해서 역으로 2년 차에, 4년 차에 무엇을 준비해 가지고 그 목표를 이룰 건지 대해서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 친구한테는 회사가 면접 기회를 주고 면접 때 물어봐서 그 말이 합당하면은 입사 티켓을 주는 거죠. 결혼에 비유해 주십시오. 절대로 회사는 이력서, 자기소개서 그 두 장 가지고 사람을 뽑을 수 없습니다. 정리를 하자면은 대학생들 여러분 논리를 하자면은 이런 거죠. 결혼할 때 신랑 될 사람이 장인 장모한테 딱 종이를 줍니다. 아, 여기에 제 프로필, 학력, IQ, 종합검진 결과 다 있습니다. 저 건강 이상 없고요. 돈 이 정도 벌어가지고 1년에 세금 이 정도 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때 성적 이렇게 되니까 머리가 나쁘진 않습니다. 뽑아주십시오. 조건으로 절대 못 뽑습니다. 뽑을 수도 없죠. 그런데 많은 대학생들이 이력서 자기소개서 딱 두 장 내밀면서 뽑아주십시오. 면접은 그냥 10분만 보시면 저의 모든 것을 다 간파할 수 있습니다. 뭐 그렇게 길게 보십니까? 10분만 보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하죠. 제발 서류 한두 장으로 사람을 뽑았을 수 없다는 것을 결혼에 비유해 가지고 생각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졸 신입사원이라는 상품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4년제 대학을 졸업하는 학생을 제품에 비유하자면은 기업체에서 그 제품을 사가지고요, 실제 써먹기 위해서는 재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얼마나? 평균적으로 20개월에 6천만 원입니다. 대기업은 더 걸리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써먹을 수 있기 위해서 교육을 시키는 데만 20개월이기 때문에 그 교육에 쏟아부은 시간과 돈을 회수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기업체는 대졸 신입사원이 5년 이상 근무를 해줘야지만 본전을 뽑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회사는 5년 이상 장기 근속해줄, 그것도 열정을 가지고 사람을 뽑기 위해서 지원서류 면접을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대학생들이 가고 싶은 대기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 대기업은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써먹을 수 있게 재교육을 시키는데 27개월, 거의 3년 동안 1억을 쏟아붓습니다. 인사 담당자가, 실무자가 면접을 통해 가지고 면접 보는 학생들을 볼 때 어떤 포인트를 보냐면은, 아, 저거 1년, 3년 동안 1억을 투자해야 될 상품인데 쓸만한가? 또 도망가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돈이 1억 있어가지고 자동차를 사러 갑니다. 3년 이상 탈, 1억 이상이면 고급 스포츠카죠. 여러분 같으면은 이력서 자기소개서 한 장 가지고 1억짜리 자동차를 즉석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같으면은 1억 가지고 5년 이상, 6년 이상 살 아파트를 구매할 수 있습니까? 절대 구매 못합니다. 어떠한 누구도 정말 돈이 많지 않으면은 분명히 심사 심사 해가지고 뽑죠. 그래서 요즘 기업체가 면접 1단계, 면접 1단계, 3단계, 4단계, 그것도 석 달 동안, 넉 달 동안 나눠서 그렇게 심사 심사 해가지고 뽑습니다. 제발 서류 한두 장 가지고 자기를 뽑아달라고 조르면은 어떤 회사도 뽑아줄 수 없음을 기억해 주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대기업체가 뽑아가는 대졸 신입사원 채용 규모가 생각보다 작다는 것을 제가 신문기사와 그리고 간단한 수학 실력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